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천이십오 년 경남도 교육청 교육행정 구 급 합격자 박지혜입니다. 어, 저의 수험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올해 지방직, 올해 칠월까지 이 년 동안 네, 수험 생활을 지속했습니다. 일단 문법은 최민호 선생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시기 때문에 사실 믿고 그 커리큘럼대로 따르는 데 만족을 엄청 많이 한 것 같습니다. 음, 제가 개별적으로 문법 그 전용 문제집을 구매를 하기도 했지만 사실 선생님께서 주는 자료 그리고 독해 문제를 풀면서도 선생님께서 문법에 바로바로 적용을 해주셔서 문법 공부는 제가 따로 뭐 실전 모의고사를 푸는 거 아니고서는 시간을 할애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수업만 열심히 잘 들어도 아주 쉽게 문법을 체득할 수 있어서 저는 최민호 선생님의 수업을 적극 네, 추천해드리고 싶고, 어, 비문학과 신경향 문제는 실전 모의고사 문제집을 다량 풀어보면서 네, 익숙하게 유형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단어는 제가 초시생 때는 사실 공부해야 할 것들이 많으니까 소홀히 했다가 크게 낭패를 본 <laughs> 타입입니다. 그래서 재시생 때는 매일매일 어, 많은 양은 아니라도 일단 기본은 팔십 개로 잡고 이것도 힘들다 하면 사십 개, 삼십 개로 뭔가 양의 압박보다는 매일매일 볼 수 있게끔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책을 한 권 사가지고, 어, 다 회독하면서 독해 문제 풀 때 몰랐던 단어들도 포스트잇으로 붙여가면서 하루에 암기하는 단어를 같이 포함시켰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예 나만의 단어장을 만들어서 계속 봤고, 어, 그러다가 뭔가 위치만으로도 그 영어 단어의 뜻을 짐작할 수 있을 때는 과감하게 단어책을 바꿨어요. 어차피 다른 단어책이라도 나오는 단어들은 비슷하기 때문에, 어, 위치를 내가 기억했는지 아니면 진짜로 이 단어를 암기했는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었고, 아무래도 재시생 때는 마음이 초조하다 보니까, 어, 단어 스펠링만 보면 뜻을 알 수 있게끔만 그렇게 신경을 써서 외웠던 것 같습니다. 단어 뜻을 보고 뭔가 스펠링을 기억하기에는 동의어들도 많고 해서 그냥 스펠링 보면 뜻을 확실하게 암기할 수 있는 정도로 계속 봤던 것 같고요. 독해는 따로 독해 전용 문제집을 풀기보다는 그냥 실전 모의고사를 풀면서 긴장도를 계속 높여갔고, 문법은 네, 문법 전용 문제집을 사가지고 풀면서 한 삼 회독 정도 하면은 이제 다른 문제집으로 갈아타서 풀다가 틀렸던 문제만 계속 보는 식으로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한국사. <laughs> 제가 유일하게 이 년 동안 이론 수업을 들었던 과목이에요. 일단 선생님께서 너무 잘 수업을 이끌어 주신 것도 있었고, 수업 시작하기 전에 모닝 테스트를 봅니다. 그래서 지난주에 배웠던 것을 그냥 백지, 거의 백지예요. 백지 주시면 이제 저희가 그 내용들을 적어 내려가는 건데, 그게 도움이 정말 많이 돼서 절대 피하지 마시고 <laughs> 수업 시간보다 한 십 분 전 일찍 오셔서 꼭 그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만약에 피치 못하게 지각을 했다면 뒤에 그 모닝 테스트 지가 계속 구비가 되어 있거든요. 그거를 그냥 개인적으로라도 가져가셔서 계속 해보시면서 뭔가 자연스럽게 암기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국사는 굉장히 휘발성이 강하지만 또 쉬운 과목으로 저한테는 잘못된 고정관념이 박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공부할 때 이론 공부를 쉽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다른 문제나 뭐 과목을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수업을 이 년 동안 이용을 하면서 선생님께서 다음번에는 어떤 말씀을 하실지 혼자 저 혼자 생각을 하면서 저만의 암기를 계속 이어갔던 것 같고요. 서브노트도 수업 이 회차 들었을 때나 삼 회차 정도 때는 서브노트를 새로 구매를 해서 다시 처음처럼 적어보면서 계속 암기, 암기 또 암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문제는 뭐 다양하게 풀면 좋지만 저는 한국사는 어, 기출문제를 회독하기보다는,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회독하기보다는 어, 선생님께서 만드신 그 수업 노트가 있어요. 그 노트를 적극적으로 회독에 활용을 했고, 문제집을 풀면서 어, 이건 조금 중요한데 생소하다 하는 문제를 오려가지고 그 수업 노트를 단권화하는데 좀 심혈을 기울였던 것 같습니다. 교육학. <laughs> 이 교육학이 참 문제예요. 왜냐면 실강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인강을 들어야 하고 뭔가 잡힐 듯 하면서 잡히지 않은 과목이어서 애를 참 많이 먹었습니다. 교육학은 제가 뭔가 선생님께 직접 질문을 하고 싶은 그런 문제들이 생기면 그 게시판 큐 앤 에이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습니다. 그래서 모르는 문제, 뭐 페이지 수 그런 걸 정확하게 적어서 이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해가 됐는데 이 부분은 잘 이해가 되지 않았다. 그래서 인터넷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. 초시생 때는 어, 나 이제 알 것 같아. 자신감은 넘쳤지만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재시생 때는 이론은 무조건 뭐 이론책은 다 회독하는 게 당연히 필수고요. 다양한 실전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아, 핵심을 뭘 물어보는구나를 간파할 수 있게 문제풀이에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행정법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어, 행정법이 사실 엄청 생소한 과목인 것 같아요. 물론 교육학도 생소하지만 특정 이론 아니고서는 이해를 못할 말들은 없거든요. 근데 행정법은 내가 글을 읽고 있으면서도 이게 무슨 소리인지 너무나 낯선 용어들이 많아요. 그래서 행정법은 어, 일단 수업을 열심히 들으시고 그 모르는 것을 항상 적어서 고용수 선생님께 무조건 가져갔습니다. 금요일마다 수업을 하는데 제가 매번 너무나 많은 문제를 들고 갔는데도 선생님께서 늘 반겨주시고, 그래서 어, 해설지에도 없는 뭔가 핵심을 찌르는 그런 이야기들을 선생님께서 항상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혼자 끙끙 앓지 않고 그냥 무조건 <laughs> 선생님께 기대서 선생님께 여쭤보고 했던 것들이 큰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. 일단 행정법은 기출 회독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물론 어, 최신 경향 문제들 풀어보고 그걸 다 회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 제가 지방직에서 느낀 것은 기본을 내가 좀 놓치고 있지 않았나? 너무 신유형, 신경향의 뭔가 실전 모의고사를 너무 준비를 많이 했나? 약간 아쉬운 부분이 컸습니다. 그냥 기본으로 돌아가서 기출문제 다 회독을 하, 하면서 어, 체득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, 충분할 것 같기도 하고요. 하지만 불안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실전 문제들은 그냥 막연한 문제들보다는 군무원이나 소방공무원이나 아니면 경찰 승진 시험 같은 걸 토대로 한 수정 문제들이나 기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 회독하고 그 다른 실전 문제들도 뭔가 단권화를 시키는 그런 노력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모든 선생님 참 다 감사드리지만 두 분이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우리 정다정 원장 선생님, 한국사 선생님이시기도 하죠. 공부 기간이 이 년 동안 뭐 짧다면 짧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길게 느껴졌습니다. 음, 수험 생활이 당연히 너는 공부하는 사람이야 라는 것 때문에 가장 가까운 가족들에게도 공부를 하면서 힘든 점을 털어놓을 수가 없어요. 저는 요만큼이라도 <laughs> 생기면 그냥 무조건 정다정 선생님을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. 선생님 힘들어요 에서부터 심지어 다른 과목에 대한 고민까지 선생님께 털어놓으면 선생님은 한국사 선생님이신데도 아, 다른 과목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? 어, 나는 이런 부분을 좀 보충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나도 잘 몰라서 하시면서 항상 같이 고민해 주시는 그 모습 덕분에 제가 버티, 버텨내면서 네, 마음을 잘 털어놓을 수 있었습니다. 엄마같이 네, 선생님께서 든든하게 버텨주시기 때문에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, 그래서 너무 죄송해요. 너무 <laughs> 자주 찾아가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제가 앞서도 언급을 했지만 고영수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행정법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제 개인적으로도 어, 제가 용기를 잃고 있을 때 잘할 수 있다고 항상 독려해 주시고, 아, 자신감이 떨어진다 싶을 때는 마치 합격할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항상 지지를 해주셔서 네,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 일단 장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모의고사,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수업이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시험 보는 것처럼 문제를 시간 내에 풀고 마킹도 하면서 그 긴장감을 고스란히 느껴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해설 시간이 이어지다 보니까 선생님들께서 정말 꼼꼼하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주세요. 그 긴장감은 가져가면서 네, 해설도 꼼꼼하게 챙겨갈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도 사실 시간을 재면서 공부를 많은 분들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혼자 시간을 재다 보면 시간이 조금 넘어도 아, 이건 괜찮아 하고 합리화를 할 때도 있고 뭔가 긴장도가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의고사, 문제풀이 시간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, 하셨으면 좋겠고, 두 번째는 바로 위에 독서실이 있습니다. 주변에 저도 뭐 집 근처에도 독서실이 있고 참 많았어요. 근데 굳이 학원에서 운영하는 독서실을 저는 이용했던 이유는 집 근처에 가면 물론 공부를 뭐 더 많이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갖기는 쉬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잘 안 가게 되고, 아, 조금 이따 가면 되지 하고 내 자신을 나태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근데 학원 위에 이제 운영하는 그 독서실을 저는 이용하면서 굳이 수업을 듣지 않고 제가 자습을 하더라도 뭔가 학원 관리 하에 있는 것 같은 긴장감을 항상 느낄 수 있었고, 그리고 선생님께서도 네, 독서실 관리를 워낙 잘 하시기 때문에 불쑥불쑥 올라오십니다. 그럼 공부하다가 선생님 얼굴 보면 어, 나 더 열심히 <laughs> 해야겠다 그런 자극도 받을 수 있어서 어, 네, 독서실을 같이 운영하고 있다는 점도 저에게는 너무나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따로 선택한 이유를 생각하기 무색할 정도로 제게는 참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년 동안 그 필기 준비를 하면서 필기 합격자들이 면접 강의실에 들어가는 것을 이제 어깨 너머로 쳐다보고, 아, 나도 저 자리에 있고 싶다 늘 꿈꾸고 희망했기 때문에 면접 수업을 선택하는 거는 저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고요. 그리고 이전에 합-, 필기 합격생들이 또 보면 면접 수업을 듣고 나서 나중에 다 <laughs> 최종 합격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아내는 막연하게 아, 저 면접 수업을 들으면 나도 합격하겠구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정말 자연스럽게 선택했던 것 같습니다.
참 많은 도움들이 있었지만 저에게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은 열정의 오른손 들기입니다. 이 열정의 오른손이 뭘까 궁금하실 텐데 가장 마지막에 뭐 마지막 말을 설령 면접관분들께서 해보라고 물어보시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했더라도 나오기 전에 제가 자발적으로 손을 들어서 어, 진짜 하고 싶은 말 있는데 해도 될까요? 하고 먼저 청하는 것입니다. 음, 사실 이전에는 주어진 시간 안에 뭔가 내, 나에게 유리한 답을 하면서 그 면접 분위기, 흐름을 유도하는 것은 익숙했는데 내가 먼저 손을 들어서 말을 해도 되나요? 라고 물어보는 게 저는 조금은 약간 건방져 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거든요. 근데 면접 선생님께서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간절하고 진정성 있는 모습을 어필할 수 있으니까 또 많은 학생들이 하지 않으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실제 이번 면접장에서 활용을 했고 아무래도 많은 학생들이 면접 준비를 어떻게든 해서 가기 때문에 다 비슷비슷한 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열정에 손을 들기 전에는 면접관분들께서도 뭔가 형식적이고 그런 질문 태도를 보이셨다면 제가 손을 들고 이제 이야기를 할 때는 세 분 다 눈빛이 완전 따뜻하게 바뀌시는 거를 저는 너무 몸소 체험을 했어요. 그래서 아, 저 사람이 이제 진짜 자기 말을 하는구나. 정말 진정성 있게 간절함이 보이구나. 뭔가 그거를 세 분이 눈빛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이것을 진짜 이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 일단 제가 <laughs> 감사한 선생님께 드리는 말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슬럼프가 올 것만 같아도 저는 정다정 <laughs> 선생님을 찾아갔어요. 왜냐면 혼자 끙끙 앓다 보면 그 슬럼프 기간도 길어지고 어, 공부를 하거나 그냥 일상생활을 하는데도 그 여파가 너무 크게 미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올 것만 같아서 <laughs> 선생님을 찾아가서 정말 죄송한 마음이 크고요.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정말 하기 싫을 때 아예 그 공부 자리를 벗어나기보다는 아, 오늘은 진짜 안 되니까 그냥 한 시간? 두 시간만 해도 죄책감 갖지 말고 일단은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다 보면 와, 사십 분 지났는데도 정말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. 특히 주말에는. 그럼 그냥 <laughs> 과감하게 사십 분만 하고 나왔습니다. 뭐 두 시간만 하고 나오기도 했고요. 그래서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하기 싫은 날은 나한테 너무 너 왜 공부 안 해서 책망하기보다는 그냥 정말 짧은 시간이라도 내가 오늘 나왔다 하는 거에 그냥 위안을 하면서 어, 너무 공부와는 멀어지지 않으려고 저는 노력을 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뭔가 내가 이 과목을 마스터한 것 같은데 점수는 생각보다 안 나올 때, 뭐 공부에 있어서 그런 권태감을 느낄 때는 어, 행정법과 교육학 이 두 과목만큼은 난이도 있는 문제를, 문제집을 사서 풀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국어나 영어, 한국사는 이제는 지엽적인 문제들이 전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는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하다. 물론 저도 이 말을 참 좋아하고 제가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다 보니까 어, 아이에게도 이 마인드를 뭔가 심어주려고 하기는 합니다. 하지만 공부하는 데 있어서만큼 이 말보다 잔인한 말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수험 생활은 어쨌든 우리는 합격을 하기 위해서, 그 결과를 성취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확실한 합격이라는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어떤 그 과정, 훌륭한 과정들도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그 불안함을 저도 너무 절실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다고 해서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그냥 묵묵하게 내 자, 나 자신을 믿고 그래, 할 수 있어. 뭔가 합격했을 때 많은 사람들에게 이 즐거운 소식을 알리는 그런 이미지를 늘 상상하시면서 네, 자책하지 마시고 그냥 묵묵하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충분히 잘하고 계시고 충분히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긍정 파워! 아자아자! 화이팅!